네, 경북도당 당원이시고요. 연설 주제는 험지에서 여성 정치 참여의 긍정적 효과입니다. 준비되시면 시작하십시오.
네, 키가 작아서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힘 잡는 장다르크 장은주입니다. 저는 국민의힘 전당 지지율 70%에 육박하는 전국 최대 험지 빤스 목사 전광훈의 고향에서 왔습니다. 의성군입니다. 그래서 험지에서의 여성정치 참여가 가져오는 긍정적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는 가족이 피해받지 않는 선에서 물밑에서 몰래 지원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1년 전 정치를 1도 모르는 무능력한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걸 보면서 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면 슬프고 화가 치밀어 올라 겁없이 지방선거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작디 작은 여성이 권력 앞에선 바람 앞 등불 같은 존재인 말단 공무원 가족이 그의 아내가 감히 새빨간 보수의 심장에서 그것도 파랑으로 출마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동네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선거운동 동안의 파랑색 옷은 멸시와 증오, 조롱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온갖 협박과 욕설 등의 수모를 받으며 남몰래 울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남들이 가고자 하지 않는 길을 갈 때 그 길이 특히 눈앞의 이익에 반할 땐 위태롭고 두렵기도 합니다. 때문에 그 길을 가고자 하는 이는 자신이 어떤 삶을 살며 어떤 존재가 될 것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성찰하고 또 확신해야 한다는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제 자신을 다잡았습니다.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유세 차량에 올라 우리 지역을 지역 소멸 1위로 만든 국힘의 책임과 상대 후보의 자격 문제에 대해 거론해서 이슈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거센 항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선거 유세장에 찾아와서 항의를 하더라고요. 저희 동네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소위 빨갱이나 지지하는 정당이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16년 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경북도당위원장이신 임미애 위원장님이 기초의원으로 출마해 당선되는 시점부터였습니다. 군의원 2번, 도의원 1번의 의정활동을 통해 지역 민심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 더불어민주당을 소개하면 오히려 임미애당 아이가 거기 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변화의 바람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찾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만들어서 여성의 정치 참여를 통해 나 자신을 당당히 드러냄으로써 시작됩니다. 저는 민주당의 험지에서 그것도 여성의 몸으로 정치에 참여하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나름의 각오가 있었습니다. 제게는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제 아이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지역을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 민주당원이 당당히 활동할 수 있는 지역을 만들고 싶습니다. 10% 초반대의 당 지지율을 30%까지 끌어올리고 싶습니다. 중앙당이 개최한 오늘과 같은 행사는 참여와 기회라는 측면에서 여성 정치인의 역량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와 같은 행사가 더욱 확대되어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험지인 경북에서 변화를 만들고 유의미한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저 장다르크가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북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